정물화 요 그리기 한번 아크릴로 좀 빠르게 그리는 방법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델피늄이라는 꽃이에요. 이 꽃이 푸른 수목원, 여기 영상 위에 요거 영상 보시면은 푸른 수목원에 제가 처음에 갔을 때 델피늄이라는 꽃을 처음 본 거예요. 이미지로만 보다가 코발트 블루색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자, 여기 옆에 보이시죠? 요걸 제가 직접 산 거거든요. 근데 이때 사두고 <laughs> 꽃다발을 사두고 그리지를 못했어요. 사진만 찍어두고. 그래서 조금 이제 아쉬워가지고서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요거 지금 이제 요거 작업 중에 있고요. 여기 이제 화원 이미지 약간 추상적으로 제가 드로잉 개인전 작품 중에 이제 하나인데요. 요거 지금 좀 작업 중이고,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아크릴화 꽃 그리는 것 좀 한번 같이 해보려고 영상 좀 담아봅니다. 그런데 이게 인사동 이제 딱 들어왔는데, 인사동에 아무래도 전시장이 많다 보니까 꽃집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 델피늄이 보이는 거예요. 델피늄이 그러니까 요렇게 제가 이미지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너무 이뻐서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델피늄 혹시 꽃집에서 보이시면 한번 사보세요. 여름 꽃이라고 하는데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이게 가깝게 벗겨볼게요. 아주 뭐 포장도 예쁘게 해주셨어요. 처음 봤어요. 이거 실물로만 이제 제가 꽃 작업 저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화원 작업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이제 좋아해서 많이 하는데 이미지로는 엄청 많이 찾아요. 근데 사실은 그게 다 상상이거든요. 아, 이렇겠지. 왜냐면 이제 이미지로 보는 것과 실물 보는 게 천지 차이거든요. 짜잔. 자, 델피늄. 이렇게 색깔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제가 정말 보라색 계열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런 색깔 꽃이 있다니. 자, 가깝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정말 이쁘죠? 야, 이 꽃 잎색 보세요. 그 꽃을 그래도 저는 조금 사는 편이거든요. 이 꽃잎을요, 저기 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꽃잎색 장미라든지 뭐 꽃잎이 색깔이 이쁜 애들이 이제 꽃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그 꽃잎을 버리지 마시고 꽃잎을 모으세요. 그러면 그 약간 말리셔가지고 망 주머니에 넣으셔서 그 향 주머니에 포프리로 쓰시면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옷장이나 뭐 신발장이나 여기저기 공간에다가 저기 향수 같은 거 좀 뿌리셔서 두시면 너무 좋아요. 델피늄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보여드린 이유가 관찰을 좀 한번 해보시고 같이 작업해 보실 분은 참고하셔서 아크릴화 한번 같이 해보자는 겁니다. 예, 먼저 관찰을 좀 해보셔야 되거든요. 델피늄 이렇게 원통형으로 쭉 올라가 가지고서 가깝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쁘죠? 꽃잎색도 지금 환상적입니다. 자, 요거 이렇게 위로 가면서 작아지고요. 네. 자, 요거 아크릴화 한번 그려볼게요. 네, 준비 과정은 이렇게 바탕을 아크릴로 가볍게 먼저 이렇게 칠해줬고요. 요거 델피늄 여기 앞에 이렇게 정물로 제가 세팅을 해놨어요. 이제 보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과정은 여기까지고요. 자, 지금부터는 리얼 타임으로 속도 조절 없이 하트가 이제 중요한 부분은 진짜 리얼 타임으로 다 그냥 보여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지금 이제 앞쪽에 바로 이제 델피늄을 놓고 보면서 하고 있고요. 10분을 제가 이제 저기 시간을 재면서 지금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속도감 있게 작업을 지금 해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실 속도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강의를 보실 때는 너무 긴 거는 좀 그렇잖아요. <laughs> 최대한 좀 중요한 것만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부러 10분 잡고 지금 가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빨리 보고 싶으신 분들은 속도를 2배속, 위쪽 오른쪽 상단에서 조절하시고 빨리 보셔도 되시고, 조금 천천히 여유 있게 하고 저기 작업하실 분들은 뭐 30분 1시간 여유 있게 그 하트가 올려드린 자료 보시면서 델피늄 그 관찰하시면서 꽃도 보시고 천천히 작업하셔도 돼요. 속도가 저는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유튜브 영상을 올릴 때 최대한 저는 이제 좀 단시간 올려드리려고, 짧은 시간 올려드리려고 좀 신경을 쓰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예. 그리고 자, 오른쪽 여기 이제 강의 보시면은 하트가 최대한 이제 채널에서 하트 채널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좀 여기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감각이 좋고 생초보 분들은 잘 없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림을 좀 하시는 분들 위주로 이제 댓글이나 이런 거 블로그 통해서도 댓글 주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제 생기초는 안 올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을 조금 하시는 분들, 예, 조금 중급 이상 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서 조금만 더 레벨업 하셔서 작업하실 수 있게 좀 감각적인 요런, 지금 스케치 없이 이게 그리는 거를 제가 예전부터 좀 올려서 드렸거든요. 스케치 없이 작업을 한다든지 스펀지 기법, 이게 지금 이제 스펀지 기법으로 스펀지로만 또 이제 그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좀 다양성, 다양한 방법으로 쉽게 재밌게 그릴 수 있는 작업, 요런 거를 저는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정석적인 그런 작업도 많이 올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감각적으로 기분을 환기시키면서 드로잉적으로 감성을 풀어내는 작업, 이런 그 작업이 사실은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필요하고 많이 해보시면 좋아요. 저는 이제 캔버스에다가 지금 했지만은 종이에 하셔도 좋고요. 종이에다가 젯소 딱 바르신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델피늄을 제가 지금 계속 보면서 생전 처음 그리는 거예요, 델피늄. 근데 이제 아까 관찰을 좀 충분히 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 찍기 전에 꽃은 어쨌거나 사자마자 조금씩 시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꽃은 사자마자 바로 사진 촬영을 바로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제가 10분 이상 사진 촬영을 지금 해두고 하면서 이제 관찰을 좀 한 거죠. 꼼꼼하게 살펴보고 꽃 수술이랑 이런 것도 살펴봤기 때문에 그런 거가 좀 이미지 스캔도 되어 있고 지금 바로 눈앞에 델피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빠르게 속도를 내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알아야 그리죠, 그쵸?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런 과정을 이렇게 참고하셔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크로키 하듯, 제가 이전에 이제 크로키 강의도 많이 올려드렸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 뭐 수강생 분들도 그러세요. 제가 사실 이제 그 레슨은 진짜 뭐 20년이 지금 넘어가는데 많은 진짜 뭐 1000명 이상의 그 수강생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그냥 이렇게 약간 시연을 할 때도 붓으로 이렇게 아무래도 바쁘니까 스케치 없이 그냥 붓으로 많이 보여드려요. 빨리빨리 저기 설명 드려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수강생분들이 그러세요. 붓으로 바로 그리기가 무섭다. 그걸 제일 말씀을 많이 하시다가 제가 괜찮다. 그 이제 그림은 정말 실패가 없어요. 간혹 마음에 안 들고 저라고 뭐 다 마음에 들겠어요? 저도 10작업 하면 두세 작업 마음에 들고 나머지는 마음에 안 들어요. 뭐 찢어서 버리는 것도 많고요. 덮은 것도 많고요. 예, 버리고 싶은 것도 많아요. 근데 그런 과정들이 다 녹아들어서 지금 조금씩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단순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는 거는 그거는 당연한 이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음 편하게. 그래서 바로 이렇게 붓으로 그리는 것도 해보시면, 그러니까 수강생 분들도 요붓이 지금 저거 이제 사선붓, 자 요거 여기서 지금 알려드린 통영 다이소에서 산 붓, 이거 저 아직 서울 다이소에서는 못 구했어요. 이거 이제 온라인에서는 뭐 구할 수는 있겠지만은 아직은 제가 가는 저기 서울 다이소에서는 이 사선붓이 없더라고요. 이거 보이시면 사세요. 진짜 좋아요. 이거 두 자루 1,000원인데 진짜 꿀입니다. 꿀. 너무 잘 돼요. 지금 이거로 그래서 이제 디테일이라든지 이거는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주 탄력이 있고요. 아크릴 예상대로 이제 아크릴 잘 됩니다. 그 저기 위에 강의에서는 수채화로 보여드렸고요. 이제 뭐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 이렇게 줄기를 좀 잡아주고 있고, 그래서 그 붓으로 그리는 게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자꾸 해보시면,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냐면은 연필로 스케치를 하실 수 있는 분이면 그냥 도구만 바꾸는 거예요. 도구만 약간 부드러운 모필로 바꾸는 것 뿐이다. 그러니까 연습을 자꾸 하시면은 조금 직관적인 감각 훈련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붓이랑 좀 더 친해지시고, 유화나 아크릴 수채화 하시는 분이라면 붓이랑 좀 더 친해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그렇게 겁을 내지 마시고, 또 겁이 나면 겁이 나는 대로, 그쵸? 하다 보면은 겁이 <laughs> 없어져요, 진짜로. 예. 그러니까는 캔버스 말고 종이에다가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해보시면은 됩니다. 예. 100% 돼요. 그거 제가 진짜 장담드립니다. 장담드립니다. 그리고 안 되시면 하트가 지금 이거 너무 좋고요.
증문죽화 하고 있잖아요. 이거 이제 다음 영상에 지금 증문죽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질문이 올라와서 제가 지금 연결해서 지금 이것도 그래서 지금 저기 찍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크릴 물감이잖아요. 근데 지금 바탕이랑 저기 이게 만드는 아크릴 잉크 진짜 저기 돈 벌어들이는 <laughs> 영상 다음에 준비되어 있어요. 그거 꼭꼭 연결해서 한번 봐주세요. 진짜 꿀입니다, 꿀. 이거 다음 영상이. 자, 지금 수술을 이제 좀 그릴 거거든요. 그래서 저기 이거 PIP로 이제 저는 지금 이제 앞에서 꼭 관찰도 하고 바로 앞에 꽃이 있으니까 이제 보면서 지금 그러니까 보고 그리고 보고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하얗게, 완전 화이트는 아닙니다. 그거 이제 누차 많이 말씀드렸죠. 그냥 딱 하얀색 물감은 아니고요. 아주 지금 소량의 뭐 아이보리, 소량의 뭐 크림색 이런 게 조금 섞인 겁니다. 수술을 이제 꽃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이 꽃을 그러니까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조금 조금 빨리빨리 하시려면은 자, 여기 왼쪽에 이 강의를 이 증문죽화에서 입체감을 있게 그릴 수 있는 관찰 방법 정말 설명드렸어요. 이거 강의를 지금 많이 봐주고 계신데 이거는 진짜 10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거 꼭 한번 보세요. 상하좌우 전체적으로 입체적으로 관찰이 먼저 되면 그것이 이제 머릿속에 잔상이 그려져요. 시뮬레이션이 되면서 이렇게 이제 붓으로 그리든 뭐로 그리든 빨리, 이거를 조금 심플하게 해도 입체적으로 좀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요거 한번 강의 꼭 보시고 궁금한 거는 증문즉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요 다음 강의에서 또 제가 아크릴 잉크, 비싼 아크릴 잉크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 알려드릴 거예요. 그거 진짜 꼭 보세요. 꼭 연결해서. 자, 거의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지금 이제 10분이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이파리 조금 더 그려주고 있어요. 네, 이파리 그려주고 있고, 참 이 델피늄이 한번 진짜로 검색만 한번 해보셔도 파랑색 이제 코발트 블루거든요. 이 색깔이 너무 환상적이에요. 너무 환상적이에요. 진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 사진으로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는 말인못 진짜. 그래서 푸른수목원에서 맨 처음에 푸른수목원에서 제가 이제 네잎클로버를 딱 그때 진짜 10년 만에 처음 구하고 그 델피늄을 또 만났잖아요. 근데 이렇게 또 <laughs> 영상까지 지금 찍어서 우리, 자, 요거 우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움 드리려고 지금 새벽 또 이제 뭐 5시 넘어가는데요. 또 좋아요도 한 번씩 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10분 재고 마무리를 했고, 약간 지금은 이제 속도를 조금 빨리 했습니다. 여기까지 우선 마무리 해볼게요. 네. 저기 꽃이 시들기 전에 지금 하나 더 추가해서 약간 사이즈를 꽃을 중간 이제 꽃이 많이 핀 부분만 한 번 더 이렇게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앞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조금 빠른 속도로. 네. 요것도 한 10분 정도 작업했는데요. 이제 전체 앞에 과정을 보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된다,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 영상이 아크릴 잉크 만들어서 이제 수채기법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서 요렇게 하실 수 있는 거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연결해서 봐주시면 되시겠어요? 지금 요렇게 이제 두 개 완성된 거 이제 바닥에 한번 놔봤거든요. 아직 건조가 안 되는데요. 하나는 좀 길게 그려봤고, 하나는 여기 중간 부분, 꽃 부분만 이렇게 금방 보셨죠? 그거를 요거 마무리 한 건데, 델피늄 요거를 한번 가운데 놔보면, 아이고, 얘 오늘 저기 작물 두 개나 그렸는데요. 이게 색상이 실제로는 요 그림이랑 비교했을 때 훨씬 밝고, 예, 요거 조금 다르죠? 다른데, 저는 개인적으로 델피늄, 자, 요거 사진 보시면 이전에 요 색상이 더 마음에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델피늄 자체가 이렇게 코발트 블루가 되게 되게 강렬하더라고요. 요 색상 마음에 들고, 자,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지금 요게 이제 수채기법으로 이거 보이시죠? 여기 아크릴 물감으로 그린 거예요. 수채기법의 표현기법을 좀 알려드리고 싶거든요. 예, 요게 좀 특이하죠? 그러니까 오늘 요 영상에서도 아크릴 수채기법을 제가 조금 많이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수채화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수채화를 하셨고 아크릴 물감이 있으시다 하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내용이라 연습만 하시면 하실 수 있고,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아크릴 잉크를 하트 가지고 많이 사용을 하는데, 자, 요 아크릴 잉크를 검색을 하시면은 홀베인 아크릴 잉크도 나오고 시넬리의 아크릴 잉크도 좀 유명해요. 시넬리에. 예, 요거 보이시죠? 시넬리의 아크릴 잉크. 그러니까 아크릴 물감이랑 그 수채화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충분히 이 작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트가 뭐를 알려드릴 것이냐. 아크릴 잉크를 이게 이제 병당 하나를 사시려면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신다고 하면 배송비 포함해서 10,000원이 넘어요. 10,000원이 딱 넘거든요. 이제 뭐 정가는 9,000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 여하튼 10,000원 정도로 보셨을 때 이게 여하튼 싼 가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트가 아크릴 잉크 요거를 안 사고 짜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아크릴 잉크를 만드는 방법. 그러니까 저는 금방 보셨던 요 그림이 아크릴 잉크를 이렇게 만들어서 저는 사용을 하거든요. 이거는 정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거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강의에서 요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크릴 잉크 만드는 방법도 연결해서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영상 연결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구독자님들 미술재료 사용법이랑 그림 과정에서 궁금하신 점 또 질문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테키였습니다. 델피늄 꽃 자료 아래 댓글 링크로 블로그로도 제가 또 이미지 자료도 같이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작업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